성경을 읽다 봤는데 이봐 설교하신 분도 있고 큰 간증이 있는데 2014년에 다니엘 기도, 저기 오림교회에서 다니엘 기도에 최에스더 목사, 여자 목사더라고요. 그분 거 두 번째 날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제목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냐? 이거 지금 내가 하는 주제인데. 그래갖고 그가 들어봤어요. 한 시간 좀 넘은 걸 들어봤어요. 아, 참 재밌더라고요. 여자 목사님은 무슨 얘기하나 그랬어요. 이분은 하여튼 1편을 제가 못 들었어요. 1편에 보니까 자기가 기가 막힌 인생. 그러니까 미국을 식모, 배운 것도 없고 식모살이라고 미국을 가서 결국은 식모살이 하면서 자기가 청소했던 방이 자기 남편 방이에요. 지금 만난 자기 남편 방. 자기 남편은 웨스트 포인트, 우리나라면 육군 사관학교를 나온 아주 진짜 멋있는 남편. 그 남편을 만나서 결국 결혼하고, 결국 일자무식인 배운 하나도 없는 맨날 이 땅에서 엄마한테 우리나라에서 쥐어먹다가 식모로 달려간 그런 무시작이 이 사람이 결국은 신학을 하고 목사가 돼요. 근데 그분이 하는 게 그분이 교회를 다녔는데 돈이 남편이 굉장히 돈이 많은가 봐요. 그러니까 발가락에 다이아몬드 반지를 할 만큼, 발가락까지 하도 다이아몬드 돈이 많아갖고 발가락에까지 다이아몬드 반지를 낄 만큼 그렇게 정말 호화스럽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얼마큼 기분 좋으니까 막 얼마큼 씀씀이 좋은지 잘 살았는데 어느 날 교회에서 부흥해야 되는데 이 부흥 강사가 이제 오더니 3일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말이 한 가지, 회개하라 이거만 하더라고요. 근데 첫날도 난 너무 착하게 사는데 뭘 회개하라는 걸까? 신앙도 없고 그렇지 뭐. 그러니까 모세하고 예수가 구분되지 않는 사람이었다니까. 자기가 몰랐는 거야. 그냥 교회 다니는데 그게 재밌으니까 사교 모임 다닌 거죠. 그러다가 이제 막 하니까 뭐 직분가 좋았고 이제 있나 본데 회개하라 하는데 뭘 회개해? 난 너무 잘 사는데 난 정말 사람 도와주는데 뭘 회개할 게 있나? 아, 둘째 또 회개하라. 세 번째 날도 회개하라 막 외치니까 마음에 불안하면서 저 목사 좀 도와주겠다는 생각이 들대. 도와줘야겠다. 아, 저 목사 좀 도와줘야 되겠다는, 왜 하도 회개하라 외치니까 불쌍해 보이는 저 목사, 그 강사 목사 내가 좀 도와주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분이 이게 성경이 뭔지 모르니까 일어나서 저 뒤에서부터 있죠. 어떤 놈이 죄짓는 회개할 놈이냐고 사람 얼굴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이 없나 봐 하는데 왜 이렇게 세우려고. 하도 회개하라고 했으니까 자기가 회개하는 게 아니라 어떤 놈이 도대체 회개할 사람이 있는가. 그래서 저 뒤서부터 다니면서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얼굴 보면서 저 놈이 죄가 더 많은가 이렇게 세우려고, 얘가 회개할 사람이 이렇게 좀 하도 회개하라 외치니까 좀 이렇게 세워서 좀 그렇게 하려고. 그리고 이렇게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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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 앞에까지 왔대. 제일 앞에까지. 제일 앞에까지 와서 있는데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번개불이 번쩍 하는 거죠.
불덩이가 떨어지면서 그냥 그 자기 앞에 그 있잖아요. 모든 죄악의 필름이 어렸을 때부터 쫙 지나가. 그리고 얼마 통과하고 회개하고 성령 불을 받고 그 다음부터 180도로 180도로. 그리고 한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남편에게 가서 나 이제 내가 자기가 그렇게 식모살이하면서 그 남편 방을 치우면서 그 남편을 짝사랑하고 결국은 결혼한 여자거든요. 남편은 미국 웨스트포인트 나오고 아주 돈 버는 잘 살고 그 남편이 그 남편을 맞이해서 그 남편이 그렇게 사랑한 사랑이 자기가 너무 생명 같은 사랑이었는데 당신의 사랑이 먼지만도 못한 사랑입니다. 나 이혼하겠습니다. 나 예수에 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 정도로 막. 근데 그분의 그 간증이 하나예요. 모세하고 예수가 누군지 구분이 안 갔던 그 여자가, 사경을 다녔던 여자가 하도 3일 동안 회개하는데 하도 뭔가 도와주겠다. 아, 너무 불쌍하다. 회개하고 있지만. 그래서 제가 죄진 이렇게 세우려고 그래서 얼굴 보고 다니다가 제 앞에 와서 성령 불 받으면서 그 다음부터 인생이 180도 달라져. 지금은 간증을 세계에 하면서 아, 참 이러면서 말하고 싶습니다. 누가 바꿀 수 있습니까? 누가 바꿀 수 있습니까? 왜 우리 너무나도 이성적으로 살아야 됩니까? 하늘을 보입니까? 하늘 열립니까? 여러분 정말 열린 하늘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습니까? 하늘을 본 적이 있습니까? 환상도 꿈을 천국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게 보이는 게 달라져. 근데 하나님께서 성령이 오시는 것은 하늘이 보인다고 말하는 것이죠.